좋은 아침입니다. 우리는 흔히 지금 이 순간의 상황과 환경에 직면해 있는 나에 대해 생각하기보다는 내일 벌어질 상황과 환경 속에 들어갈 수도 있는 나에 대해서 낙관하고 기대하거나 반대로 염려하고 걱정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내일의 기대에 취해버리거나 염려를 미리 당겨다가 오늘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낙망하거나 몸이 더 힘들고 마음이 아프게 되는 것인데, 사실 그 대부분은 원하는 대로 되지 않거나 생기지도 않으며 일어나더라도 이내 어제의 일이 되거나 특별한 문제가 되지 않고 해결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내일 어떻게 될 것인가를 미리 예측하거나 당겨서 걱정하기보다는 오늘에 집중하는 삶을 살면서 기쁜 일은 함께 더하고 힘든 일은 함께 나누며 내일의 나와 우리를 잘 준비해야겠습니다.